뭐 저희 집에서 예를 들어서 화장실 공사를 했어요. 저희 집에 진짜 코딱지만한 화장실을 청소 공사를 하니라고 막 거기서 뭐 욕조도 떼고 세면대도 떼고 그런 것들이 다 폐기물이 되는 거잖아요. 물론 재활용도 하겠지만 근데 이 폐기물 자체에서 내가 필요가 없어서 버린 거기 때문에 잠시만요. 그 폐기물을 버린 것이 오늘 안 먹히네. 건설 폐기물이 폐기물 중에서 모든 건설 공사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다 건설 폐기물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량 이상 나와야 돼요. 그래서 건설 시작부터 건설 끝까지 해서 5톤 이상 나오는 경우에만 우리가 건설 폐기물이라는 폐기물이라는 명칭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건설 폐기물, 그리고 지정 폐기물의 일종인 의료 폐기물도 있어요. 지정 폐기물이 전체는 다 아니고요. 지정 폐기물 종류들 중에서 지정 폐기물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업장에서 나왔는데 폐유, 버려지는 기름이에요. 그러면 폐유도 지정 폐기물에 해당이 되거든요. 물론 그 안에 있는 기름 함량의 일정 퍼센테이지 이상 기름을 포함을 하고 있으면 폐유도 그 유해성 아니면 인화성, 부식성 이런 것들에 따라서 지정 폐기물로 구분이 될 수도 있고요. 폐유기용제 같은 것들도 지정 폐기물이고 폐산, 폐알칼리 같은 것들도 지정 폐기물, PCB를 함유하고 있는 폐기물 같은 것들도 지정 폐기물에 해당이 돼요. 근데 그 지정 폐기물들 중에서 여러 가지 중에서 뭐도 지정 폐기물에 해당이 된다. 의료 폐기물도 지정 폐기물에 해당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의료 폐기물도 또 구분이 돼요. 종류에 따라서 뭐 위해 의료 폐기물이냐 격리 의료 폐기물이냐 이렇게 구분을 지을 수 있거든요. 그거는 의료 폐기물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폐기물의 분류의 1차적, 2차적, 3차적의 의미는 그냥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는 요 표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은 위에 있는 내용들은 굳이 보실 필요가 없고, 두 번째로는 중요 표시할게요. 두 번째로는 중요 표시하시는데 폐기물의 상태, 상에 따른 분류예요. 칠판 잠깐 보시면 우리가 폐기물 중에서 액상 폐기물도 있고요. 그리고 고체상으로 되어 있는 고상 폐기물도 있어요. 그 이 중간에 있는 거. 그러니까 수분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수분이 그렇다고 액상처럼 많은 것도 아니고 이거를 우리가 반고상 폐기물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그 수질 파트 할 때 제가 슬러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폐기물도 마찬가지로 폐기물 자체 안에 고형물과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슬러지 할 때 얘기를 했지만 어떤 그 폐기물 자체도 폐기물이라고 얘기를 하면 고형물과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뭐 내가 만약에 종이 같은 거 쓰레기를 버렸다. 근데 그 종이에다가 뭐 젖어 있는 쓰레기를 섞었다 라고 하면은 고형물, 종이라는 고형물도 있고 수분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폐기물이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 성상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액상이다, 반고상이다, 고상이다 이렇게 구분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고형물의 양을 가지고 기준으로 하는데요. 액상 같은 경우에는 고형물이 적어야지 액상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5%를 기준으로 했을 때 5%가 넘지 않으면 액상 폐기물로 보는 거고요. 고형물이 5% 미만이라는